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이백십 장입니다. 찬송 이백십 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은혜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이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오늘은 에스라 육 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오늘 우리가 성경 통독으로 읽으실 범위는 에스라 오 장부터 칠 장까지고요. 새벽기도에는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양메다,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프라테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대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프라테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나님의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십일 절부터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달아 달게 하고 그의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벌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며칠 전에 <clears throat> 어떤 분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참 세상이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살면 하나님이 참으로 살게 해주시더라. 그런 이야기를 대화 중에 말씀하는 걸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들었다가 그것이 자꾸 뇌리에 기억이 나고, 반듯하면 하나님이 살게 해주신다. 반듯하면 하나님이 살게 해주신다. 하나님의 그 뜻과 말씀대로 반듯하게 살아가 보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살게 하신다. 그 말씀이 참으로 이렇게 인상 깊게 들렸고, 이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에스라 육 장을 읽으면서 그 생각이 계속 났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삼 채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페르시아로부터 이제 귀국을 하게 됩니다. 칠십 년이 넘는 세월을 식민지로 살다가 이제 고국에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제사 제도를 회복하는 과정에 이 성전 건축이 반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십육 년 동안 미루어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잠자고 있던 유다의 영혼들을 깨워서 그들의 삶에 무엇을 시작해야 될지를 하나님이 알려주시죠. 이러한 이제 움직임이 있자 그때 당시 닷드내라고 하는 페르시아에서 파견된 팔레스타인을 다스리는 이 총독 닷드내라는 사람하고 스달보스내라는 사람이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정말 다리오 왕의 명령인지를 알기 위해서 이 고레스 왕에게 조서를 받은 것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기에 그것 때문에 성전을 건축한다는 이야기를 듣기 때문에 페르시아 왕 당시 다리오 왕에게 정말 이 고레스 왕 때 이러한 조서가 내려진지를 본국에 확인을 하는 서한을 보내게 되죠. 이 닷드내하고 스달보스내는 어떻게 다리오 왕이, 처음엔 고레스죠. 고레스 왕이 어떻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우리가 읽었던 <clears throat> 팔 절, 구 절, 십 절에 모든 경비를 대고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걷히는 세금으로 그 성전 건축에 경비를 대고 모든 물자를 제공할 수 있는가? 이게 이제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왕이 섬기는 왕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는 것도 아니고 왕궁을 지어서 이 <clears throat> 페르시아 왕 이 고레스나 또는 지금 현재 통치하고 있는 다리오 왕의 어떤 집무실을 만드는 것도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 식민지 백성들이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신을 제사하는 성전을 이렇게 지을 수가 있는가? 의구심이 생기기 시작하고 <clears throat> 이 일에 대해서 외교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삼 절 오 절에서 하나의 두루마리 외교 문서가 발견이 되는데, 당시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여름에 별장처럼 별궁으로 썼던 이 악메다 궁이라고 하는 그런 궁에서, 현재 집무실도 아닌 그 별궁에서 이 조서가 발견이 되고, 우리가 읽었던 대로 이 하나님께서 성성 건축을 고레스를 통해서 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 그 내용을 확인하게 되게 됩니다. 그 조서의 내용을 확인하면서 오늘 말씀이 기록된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그러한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십일 절, 십이 절까지 우리가 읽었습니다만은 특별히 십일 절, 십이 절에 보시면 이 내용이 만약에 변개되거나 이것을 방해하거나 중단시키면은 완전히 처형을 하겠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게 됩니다. 참 은혜스러웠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 특별히 성전의 규모를 이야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봤듯이 이것을 육십 규빗으로 하라는 말씀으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고레스 원년에 조서를 내려서 그 성전의 정확한 규모까지 알리는 고레스의 칙령이 확인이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이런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일 절로 십이 절의 <clears throat> 말씀이고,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다리오가 즉위한 지 육 년에, 이 년에 성전이 다시 시작이 돼서 육 년에 완공이 됐으니까 십육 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이 사 년 만에 이제 완공이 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의 그런 <clears throat> 내용이고요. 이 일에 대해서 봉헌식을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하게 됩니다. 양 백 마리, 숫 양 이백 마리, 어린 양 사백 마리, 숫염소 십이 마리, 열두 마리를 해서 하나님 봉헌식을 하죠. 어, 조사에 의하면 솔로몬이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드린 제물의 한 이백분의 일 정도에 불과한 내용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것을 받으시고, 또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내용을 보시면 이 성전을 완공하고 봉헌식을 한 다음에 하나님께 유월절까지 지키는 그런 내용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의식을 하든 하지 않든, 우리가 인정을 하든 인정을 하지 않든, 하나님은 당신의 신비한 손으로 당신의 역사를 지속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택한 백성이 반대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 왕을 통해서 역사하시듯이 어떤 예기치 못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경우를 통해서든, 세상의 권력이든 세상의 물자든 세상의 어떤 인맥이든 어떤 것을 통해서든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앞서 어떤 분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살면 하나님은 우리를 먹여 살리신다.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 그 역사를 끊임없이 추진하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성전 건축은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금에 있어서의 우리의 성전 건축은 뭘까요? 그것은 예배의 회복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회복이 될 때 하나님 그 인생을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도 예배를 배제하고 다른 것이 우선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려울 때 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방해하고 종교적으로 이유를 대고 정치적인 상황을 들이대면서 이것을 반대했습니까? 그 사람들의 결국은 우리 모두가 아는 대로 하나님 앞에 심판에 이르는 그런 결과였고, 결국 하나님은 이 고레스 왕을 통해서, 다리오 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성전 건축에 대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그들로 하여금 무너졌던 예배와 그리고 모든 종교의 제도를 확립해 가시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가장 불쌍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거스리는 거죠. 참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은 내가 하나님께서 참으로 신비로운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그 일에 하나님 내가 편승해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그 역사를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주의 일꾼으로 사용하게 해달라는 기도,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은 신비로운 방법으로 끊임없이 택한 백성을 주께서 살게 하신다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성전의 건축은, 예배의 회복은 우리 속에 끊임없이 솟구쳐 올라야 될 이 예배에 대한 하나님의 신앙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당시에는 의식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믿겨지지 않은 것들이 있죠. 고비를 당할 때마다 참 꿈꾸는 것 같다, 어떻게 살아왔는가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신비한 손길을 통해서 우리의 고비를 넘기게 하시고 그 길을 살게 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을 치고 반듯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어떤 손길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그 인생에 필요한 경비와 모든 것을 제공하실 뿐만 아니라 그 삶을 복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주여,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이끄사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신비로운 손길을 체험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그 복을 누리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레스 왕에서 시작된 참으로 믿겨지지 않은 하나님의 성전 건축의 그 법령이 다리오 왕 때 발견이 되고 하나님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역사가 다시 시작이 돼서 완공이 되고 많은 영혼들이 그 일로 인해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하고 심지어는 이방 왕조차도 하늘에 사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칭호를 써가면서 하나님의 일에 참으로 충성되이 섬겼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참으로 신비로운 분이시라고, 기가 막힌 분이시라고, 어떻게 그런 방법을 통해서 역사하셨는가 하는 감탄이 나오는 말씀을 견주어 보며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 우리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셨음을 고백하며 이 아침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 손을 우리에게 내미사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고, 하나님 우리 어려운 시간 과정 속에서도 주님의 이 손이 떠나지 않을 것임을 오늘도 믿고 주 앞에 기도하오니 그 거룩하고 신비로운 손으로 오늘도 우리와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을, 주의 종들을 지켜 보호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생명과 은혜를 베푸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날로 믿음을 지켜가기가 힘들어져가는 그런 형국 속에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신비로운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이끄시는 이 하나님의 방식은 내일도 지속될 것이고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 중단 없이 이루어질 줄 믿고 주님 앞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어려울 때 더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힘들 때 더 구하게 하시고 낭망스러울 때 더 주님을 소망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신비로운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